안녕하세요. 복된 요셉 기도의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세 번째 시간, 기도하는 사람은 승리자가 됩니다. 요셉은 젊고 혈기왕성한 청년이었습니다. 만약에 그의 마음속에 색을 탐했다고 하면 그는 시험을 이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즐거워하였기 때문에 그는 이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무엇을 담아두느냐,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치요 본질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뜻을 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갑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며 유혹했을 때 보통 젊은이 같으면 어찌 되었을까요? 넘어지지 아니하는 사람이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고 함께 있지도 아니했다고 성경은 기록해 줍니다. 여인은 단호했습니다. 한쪽 편은 총애와 보상이 기다리고 있고, 만약 이 여인의 요청을 거절하면 수치와 투옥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이 불보듯 뻔했습니다. 이 여인은 사랑으로 요청하며 애원하다가 분노로 엄포를 놓는 것입니다. 네가 어느 것을 원하느냐? 정말 너의 생명이 아깝지도 않다는 말이냐? 네가 감히 나를 누구로 알고 이렇게 멸시할 수 있다는 말이냐? 전생애가 달린 시험 앞에 섰습니다. 사실 보디발의 아내의 뒤편에는 요셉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탄 마귀가 서 있었습니다. 모든 싸움의 뒤편에는 사탄이, 예수님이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요셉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도록 사단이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세상은 음란으로 타락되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렇게 사회적으로 큰 문제도 되어지지 아니할 것이었습니다. 은폐되기만 한다면, 그리고 눈 감아주기만 한다면 이것은 아무런 일도 아닐 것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러하지 아니했습니다. 그의 장래의 전생애가 일순간의 결정에 달려 있었다. 원칙을 어길 것인가? 여전히 하나님께 충성할 것인가? 천사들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염려하면서 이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만약에 요셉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었다고 하면, 기도로 하나님의 임재의 친밀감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면 그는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해야만 이 죄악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눈앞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의 눈은 간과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혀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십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를 보시고 우리가 하는 말을 들으시며 우리의 언행에 대한 세세한 기록을 보존하고 계시다는 사실과 우리가 그 모든 기록을 다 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늘 염두에 두고 있다면 범죄하기를 두려워할 것이다. 청년들로 하여금 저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도록 하라. 우리들의 행동 중에 어느 하나도 보지 못하는 부분이 없다. 마치 이 세상에 우리 혼자만 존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차를 고속도로에 운전하고 가다가 감시 카메라의 눈앞에서는 속도가 바뀌어집니다. 나를 보고 있다는 그 눈 앞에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눈을 인식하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달라지겠습니까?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자를 굴복시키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완전한 승리는 우리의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완전히 굴복할 때 주시는 하늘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완전히 굴복할 때 주님께서 더러움에서 정결케 하실 것이며 귀한 그릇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속에 이 요지가 충분히 자리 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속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통치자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믿는다고 하는 것은 매 순간 우리의 의지를, 우리의 감정을, 우리의 고집을, 우리의 혈기를 기도로 주님께 굴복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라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삼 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가룟 유다가 왜 멸망하였습니까? 그 이유는 주님을 따라다니긴 해도 주님의 베푸시는 은혜와 기적을 보면서 삶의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지만 그는 마음을 굴복시키는 지점에까지 이르지는 못했기 때문입니다. 굴복할 때 하나님은 우리 속에서 선한 역사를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 가장 치열한 전쟁 가운데 한 가지는 음란의 전쟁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요셉이 그 전쟁에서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하나님 눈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정신을 잃어버리지 말아야겠습니다. 사단의 간계에 빠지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영혼의 통로를 잘 지켜 보존해야 합니다. 듣는 것이나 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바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도와주옵소서. 기도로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심을 다시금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기도로서 우리의 마음을 굴복하고 성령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수 있는 성령의 전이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매 순간 기도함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